오늘 주제는요, 여자친구를 사랑받는 여자로 만드는 남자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. 제가 이제 연애 디렉터로서도 일을 하고 있잖아요. 많은 분들이 이 관계 속에서 여자친구에 대해서 더 사랑을 느끼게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라는 질문도 상당히 많이 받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과연 여자친구를 사랑받는 여자로 만드는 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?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이다 라고 저는 생각해요. 남자이기 때문에. 남자는 또 여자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는 남자하기 나름이다. 그러니까 남자가 잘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방법적인 부분들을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꼭 여러분들이 만나고 교제하시는 분들에게 사랑을 주시고 사랑받는 여자로서 행복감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 첫 번째는요, 자세히 표현해 주는 거예요. 자세히. 여기서 중요한 건 자세히 표현해 준다. 이게 뭐냐면, 형식적으로 뭐 예쁘다, 사랑해 라는 말도 물론 좋지만 어떨 때 예쁘다, 어떻게 사랑스럽다 라는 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풀어서 설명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와, 오늘따라 화장이 너무 잘 받은 것 같아. 그래서 되게 이쁘네 라고 표현하던가, 와, 오늘은 머리띠가 좀 새롭네. 오늘 되게 너무 잘 어울린다. 오늘 입은 옷이 너무 이쁘다. 너무 사랑스럽다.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보통은 아, 이쁘네. 아, 사랑하네. 근데 저도 그래요. <laughs> 저도 좀 유교보이 느낌이 있기 때문에 <laughs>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자세하게 표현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면서 같이 좀 훈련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두 번째는 자세히 알아봐 주는 거예요. 이건 뭐냐? 사람은요, 누군가가 나를 알아볼 때 되게 좋아요. 저도요, 이렇게 방송을 켜놓고 누군가가 와, 마크최님 오늘 청 남방이 너무 잘 어울려요. 마크최님 오늘 헤어스타일이 좀 변했는데요. 와, 마크최님 오늘은 좀 어떠네요. 아까 전에 어떤 분이 마크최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은 후기 좀. 그럼 이건 나를 기억해 주는 거잖아. 예전에 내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질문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알아봐 주는 건 바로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헤어스타일, 화장법, 그러니까 작은 변화를 캐치해서 이것들을 말을 해주는 거죠.
특별히 여성분들 네일하는 거 남성분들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. 네일, 그리고 머리 커트하는 거, 그리고 눈썹을 좀 내렸는지 <laughs> 눈썹을 올렸는지만 가지고 가더라도 저는 반은 먹고 들어간다 라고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 세 번째는 자세히 연락을 해준다예요. 연락을 해준다라는 건 아 뭐해? 아 그래 알겠어 뚝뚝뚝가 아니라 자세히. 여기서 자세히라는 건 뭐냐면 이 떨어져 있는 동안에도 내가 어딜 가서 무엇을 하는지, 내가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는지, 내가 어디에서 어떤 음식을 먹는지를 좀 알려주면 여자는 느껴요. 와, 이 사람 나를 많이 사랑하는구나. 나를 오늘 하루 동안에 더 많이 생각하는구나. 라는 생각을. 근데 제가 이걸 어떻게 깨달았냐면 제 여자친구를 통해서 깨달았어요. <laughs> 제 여자친구가 이런 조언들을 많이 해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사람은 성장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연락을 할 때 저도 보통은 상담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수업하다 보니까 그냥 요점만 간단히가 좀 습관이 돼서 이것들을 고치기가 좀 어려운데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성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. 연락이 연락을 위한 연락이 되면 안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러니까 자세히 연락을 해주는 거예요. 이 제가 말씀드린 이것들을 기억하시면 제가 생각할 땐 여자친구분에게 정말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마지막, 이걸 꼭 기억해야 되는데 뭐냐면 기념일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. 기념일. 1주년, 2주년, 3주년, 4주년. 이건 절대 놓치면 안 돼요. 100일 단위로 기억은 안 해도 되지만 꼭 기념일은 꼭 기억해야 돼. 그리고 두 번째 생일. 생일을 절대 놓치면 안 돼요. 뭐 발렌타인부터 시작해 뭐 여러 날들이 있지만 그건 좀 생략하고 이 1주년, 2주년, 3주년, 이 1년차, 2년차, 3년차, 4년차 이 기념일은 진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영끝까지 해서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생일은 진짜 한 번의 인생에 한 번뿐이 없는 생일이니까 마치 공주님이 태어난 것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을 쏟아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. 이것만 잘하면 여러분들은 합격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들 남겨주세요. 이상 역대최고 대표 마크최였습니다. 안녕!